어머머머머머.
네, 이제 내 차례.
어, 윤민이, <laughs> 윤민이 어디 들어갔어? 윤민아 나와야지.
들어가 보세요.
이모, 어, 이거밖에 안 된다고? 아닌데. 이모가 아는 도진이 이거 아닌데. 어, 아닌데. 유, 오, 역시. 슈! 슈! 서우! 어, 이정이 안녕! 안녕하세요. 이완이 안녕. 어, 이정이 만났어, 서우?
이거 많은 곳을 찾아야 돼.
물고기 많은 곳 어딜게?
여기요.
<laughs>
여기 물고기 없는데? 여기서 할까?
알리야 있다.
어. 여기서 여기 하면 맞겠다.
난 여기가 제일.
누가 제일 잘, 빠르게 잘 잡는지 봐야겠어. 오케이.
물고기가 아니야 얘.
우와, 아린이 진짜 조용히 잘 잡는다. 아니, 이완이 얼마나 잘하는지 볼게요.
까꿍.
이완아, 거기 별로 없어. 물고기가 없네.
손용사! 아! 뭐. 최고. 허니용사 이모가 잡을 수가 없네. 너무 날쌘 돌이라서. 어?
Good job.
윤이 안녕. 연아 안녕. 연아 반 너무 예쁘다. 머리 자른 거 진짜. 처음 봤어. 빨리, 빨리 놀아. 빨리 놀아 놀아. 아, 점프 점프해.
이쁘게 앉아볼까요?
자, 은호랑.
잠깐만 문 열어주세요. 반대요, 반대.
<laughs> 귀여워. 귀여워 진짜 이정이.
응. 어머.
찍었네. 어? 녹았어? 한번 녹여야겠다. 나와, 안 나와? 안 나올 거야.
이거 원래 녹여야 해.
바꾸는 중이야? 너무 예쁜데?
어, 예쁘다. 봐봐. 어때?
Oops.
마음에 들어요?
Oh my god.
아린이? 찰떡이야? 마음에 안 들어? 나 이모 갈게. 이모 갈게, 안녕. 여기 뭐야? 나가는 길 맞아요? 뭐야? 윤민이 탈출 성공. 헌이 탈출 성공. 어머머머머. 아론이 성공. 아, 잡으러 간다. 아, 누구 먼저 잡아먹을까? 어. 다, 아니, 당근 뭐야?
도넛 어디 있어요?
도넛, 도넛?
엄마, 비켜, 내가 싸울 거야.
아니, 도넛 어디 가서? 연아, 맛있어?
연아야, 카메라 맛있어요.
꿀맛이야? 맛있어? 최고야.
윤희야, 너 이거 먹을래? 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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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 여기 이모가 사탕 있다. 여기, 여기. 유나, 이거 줄까? 여기, 여기 사탕, 윤희 사탕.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줄까? 이거 줄까?
야미.
이거 줄까?
어, 윤희 뽀로로 좋아하는데. 뽀로로 사탕. 어.
누나, 울지 마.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
음.
아론아, 너 되게 다정하다.
시우랑 있던 자리에 어디 있었어 아까? 헌이 어머니가 오셨을 때 어디서 윤이랑 놀고 있었어?
있어, 시우야? 어, 저기 있다. 시우야, 저기 있다. 핑크 색깔 풍선 밑에. 찾았다. 어. 시우야, 윤이 신겨줘, 신겨줘. 윤이 양말 신겨주세요. 어, 애기 입 하는 거 아니야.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